아멘. 오늘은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마지막까지입니다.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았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베팔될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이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죄악으로 관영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는 그런 장면이죠.
정욕과 폭력으로 물든 도시, 또 문란한 행동으로 악행의 극단을 보여준 성읍을 예고대로 심판하셨습니다. 저들은 자신들이 살던 터전이 그렇게 한순간에 불타 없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의 그런 멸망 기사를 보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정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이십사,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아멘. 유황불이 곧 하늘, 그러니까 여호와께로부터 내렸다 하는 그런 표현은 이 사건이 단순히 자연재해가 아니라 이를 이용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지질학적으로 이 사해 지역은 유황, 또 역청, 가스청 이런 것들이 아주 풍부한 그런 단창, 단층 지대에 속합니다. 그 가스층이 오래 누적되어서 있다가 압력이 막 높아지면 폭발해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불붙은 유황, 유황 조각이 하늘로 치솟았다가 빗방울처럼 쏟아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곤 합니다. 이 이전에 그래서 여호와 동산 같고 애굽 동산 같아처럼 아주 풍요와 생명이 넘쳤던 그런 소돔과 고모라의 온 지역은 한순간에 황폐와 죽음의 땅으로 변하고 만 것이죠. 그리고 오늘날은 그 자취마저도 그 흔적마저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철저한 멸망은 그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큰 죄인이고 그 도시 전체가 죄악으로 충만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의인 열 명이 있었다면 그들을 위해서 그 지역을 용서하려고 하셨어요. 그러나 그곳에는 의인 열 명이 없었습니다. 롯의 가정조차도 신앙의 본을 보이지 못하고 살았잖아요. 롯은 죄악의 소굴로 이주해서 그 실상을 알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않았고 전쟁의 재앙을 겪은 그 후에도 폭력이 들끓은 그 도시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한편 성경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악인의 파멸의 상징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우리는 장차 소돔으로 상징되는 죄악된 이 세상에 임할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엄정하고 철저하게 시행될 것인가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것이죠. 실로 하나님은 당신의 정하신 그 때가 이르면 소돔을 멸하실 때 롯을 먼저 구하셨던 것처럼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모두 구원하시고 그 후에 이 세상을 진노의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되 이 세상과 그 속에 속한 모든 것과 악한 자들을 흔적도 없이 완전하고도 철저하게 멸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경건한 두려움을 갖게 됨과 동시에 장망성과 같은 이 세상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예. 하나님께서는 롯에게 속한 모든 자에게 구원의 긍휼을 베푸셨지만 아내와 두 딸 이외에는 전혀 그 기회를 붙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기회를 붙들은 롯의 아내조차도 뒤를 돌아봄으로 해서 소금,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사해에 가면은요, 그 주변에 소금층들이 다 이렇게 결정층이 막 침식되어져서 만든 많은 소금 기둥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전통적으로 롯의 아내의 소금 기둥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 기둥이 있습니다. 우리 피피티 좀 보여주세요. 아이고, 제가 소금 기둥을 스크랩했는데. 그래서 이것은 돌아보거나 가이드가 얘기해줘요. 저기 저게 롯의 처의 소금 기둥이다. 꼭 그런 모습으로 있는 소금 기둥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거나 하지 말라는 십칠 절의 그 천사의 경고를 무시한 결과이죠. 이처럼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버리신 것도 결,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무의미한 소돔의 부귀와 영화와 쾌락을 동경하고 거기에 마음이 사로잡혔기 때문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을 동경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는 자는 멸망할 때 그것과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강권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죄악되고 이 멸망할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는 결코 그 멸망할 세상을 동경하면서 뒤를 돌아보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뒤를 돌아보는 것이 얼마나 쉽습니까? 거의 뭐 무의식적으로도 돌아볼 수 있어요. 근데 한번 흘기 보면 또 어떤가 하는 생각도 우리가 들잖아요. 너무 쉽기 때문에 우리는 결단을 하고 더욱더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구원받은 성도는 푯대를 향하여 앞만 보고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성도들은 우리의 눈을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집중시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롯의 처를 생각하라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디를 보고 달려가고 계십니까? 멸망할 세상을 바라보고 아쉬워하고 탐내는 것이 아닌가 우리를 늘 점검하고 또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소돔의 멸망 가운데 롯의 목숨을 구한 것은 롯이 의로워서가 아니죠. 아브라함을 기억하신 하나님의 덕분이었습니다. 소돔 멸망하기 전날 하나님께 혼신의 힘을 다하여서 정의로운 심판을 간구하였던 아브라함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 섰던 바로 그곳으로 나아갔어요. 그곳에서 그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의 온 지역에 전부 그 지면을 내려다 보았습니다. 슬프게도 땅의 연기가 옹기가마에서의 연기가처럼 치솟아 오르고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이 광경을 보고 큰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가 기도하고 바랐던 의인 열 명이 그곳에 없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동시에 롯과 그 가족의 생사가 아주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 염려에 답하듯이 이십구 절은 하나님이 소돔 지역을 멸하셨을 때 아브라함을 기억하심으로 롯을 그 심판에서 내보내셨다, 이렇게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사회와 이 나라를 심판하실 때 우리를 생각하사 누군가를 구원해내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시다. 마지막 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겠죠. 우리가 살아가다가 어떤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날 때 믿음의 사람인 그 하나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그 주변을 다 안전하게 하실 수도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나 때문에 우리 주변이 살아나야지, 그 반대의 경우가 되어서 나를 심판하기 위해서 주변이 함께 다 심판을 받는 그런 일들은 우리 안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삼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롯이 두 딸과 함께 소알이 아닌 산 위에 그 굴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소알에 거주하기가 아주 두려웠기 때문인데요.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입니까? 천사가 애초에 어디로 가라고 했어요? 산으로 도망하라고 했을 때 그는 재앙이 두려워서 산까지 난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또 그 소알이, 아, 이게 그 소금 기둥이네요. 이게 이렇게 서 있어요. 예, 저걸 이제 가이드가 보라고 알려주거든요. 거기서 보면 되게 막 신기해요. <gasps> 정말 롯의 처의 기둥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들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소알이 두려워서 소알에 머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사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이미 다 유황불로 멸망하고 도시라고는 이제 소알만 남았으니 그곳에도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또한 소돔 사람, 이 소돔 사람들도 외부인들에 대한 배척의 태도가 굉장히 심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알 백성 역시도 롯을 재앙의 근원이자 불길한 존재로 여겨서 달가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자가 소돔에서 왔대 뭐 이랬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롯의 근본적인 그런 두려움과 잘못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소알은 뒤덮지 않겠다, 소알은 멸망시키지 않겠다 했던 하나님의 약속을 그가 믿지 못하고 자신의 판단만 믿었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심판 가운데 구원을 받았으면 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의 딸이 주는 그 술을 마시고 만취하기까지 취하고 그 만취 상태에서 잠이 들었던 것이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만취하였으면 그 딸들이 옆에 눕고 일어나는 것을 몰랐겠습니까? 하루하루를 불안, 불안에 시달려서 술을 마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겠죠. 그런데 이런 태도는 그의 딸들에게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예.
이들은 그 주변의 주변 일대의 멸망을 마치 이제 세상의 끝처럼 생각했을 것이고 굴에 고립되어서 소알과의 접촉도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약혼자들 다 죽었죠. 그리고 아버지는 굉장히 연로해졌고 또 주변에 남자가 없는 상황이라 우리 가문이 끊어질지도 모른다 하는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해 주셨으면 이후의 삶도 인도하실 것인데 이렇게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왜곡된 판단 아래 아버지와의 동침, 정말 어이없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큰 딸은 작은 딸과 이것을 의논합니다. 마치 롯이 손님을 지키고 소돔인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딸들을 거침없이 이용하려고 했던 것과 똑같이 딸들도 대를 이으려고 하는 자기들의 욕망을 위해서 아버지를 대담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 딸들은 소돔에 살면서도 소돔 사람들의 환락적인 그런 생활에 빠지지 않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자를 가까이 않은 딸이 내게 둘이 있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가 아직까지도 육체적인 순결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은 지키고 있었을지 모르지만 늘 그 소돔 사람들의 환락의 생활을 늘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죄악된 습성과 사고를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익혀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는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크고 무서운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죄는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 안에 침투하여 들어와서 우리를 사로잡고 자신의 종으로 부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경계해야 하여서 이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아니 뭐 보기만 하는 것은 어때? 난 보기만 하는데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큰 딸도 똑같이 이렇게 했잖아요. 큰 딸 했고 작은 딸. 자, 삼십삼 절부터 이제 두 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차례로 동침한 사건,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롯이 굉장히 술을 즐겨 마시고 있었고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많지 않은 술버릇이 있었다 하는 것을 시사해 주는 것이죠.
우리라는 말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들의 공모와 공조를 강조합니다. 그리고 두 딸의 의도성과 그 죄악도 강조되어지고 있죠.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는 그런 면목, 명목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두 번 계속. 그래서 그들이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고 있는 것도 보여지고 있지요. 이 끔찍한 일들이 이틀 밤 연속으로 일어나면서 딸들에게는 망설임이거나 후회가 없었다. 지금 어떤 단 한 번의 어떤 실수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니라 이것이 아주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진행된 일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평소 롯의 딸, 롯의 딸들의 정절을 너무나 가볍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롯은. 또 롯의 아내는 물질의 노예로 전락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롯의 딸들의 이런 부도덕한 행위들, 행동들은 결국 신앙의 모범을 보이지 못했고, 못하고 세속적인 삶을 살아왔던 부모의 부패함을 그대로 답습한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녀의 인격과 바른 신앙 형성에 부모의 영향이 얼마나 지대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로 신앙과 인격적인 면에서 모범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진정한 이제 어른이 다 없어져 버린 그런 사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권위를 무시하는 것이 마치 뭐, 어, 이런 잘하는 일인 양 떠벌리는 그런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부모가 가정에서 모범을 보여주지 못하면 우리 아이들은 정말 본데 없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런 생활을 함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인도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또한 온 우주의 주인이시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공의롭고 정의로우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진실한 삶이 되게 하셔서 우리로 인하여 우리의 주변이, 우리 사회가, 우리 가정이 심판에서 제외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특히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공의로우심이 늘 드러내주는 그런 모범이 되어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신앙과 인격적인 면에서 철저하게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그런 우리를 통해서 아름다운 신앙인으로 우리 자녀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직은 저들이 세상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질기고 무서운지를 스스로, 스스로 저들이 깨닫게 하시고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반듯한 삶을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